43번. 어휴, 날씨가 좋다. 지금 너희들이 보고 있을 땐 되게 더울 텐데. 지금 너무 좋구나. 오늘도 여전히 바깥은 시끄러워요. 낮에는 고요한데, 아, 밤에는. 하긴 밤에는 아니야. 암튼 밤엔 이제 자야지 나도. 물론 요즘 밤에 집에 들어오면은 요즘은 내가 버스가 끊길 시간에까지 수업을 하는 날이 많아서 뭐 어떻게 하지 이거? 색깔 펜을 바꿔서 해봅시다. 그래서 찬바람 맞고 들어오거든? 물론 시원해. 그러면 들어오면 잠이 다 깨더라고. 그거 하나 좀 슬프지. 아, 뭐 이래. 아유, 아유. 이게 직각이 아니네. 아유, 이거 직각이 아니에요. 아유, 씨. 예이씨. 젠장. 다 그려놓고, 응? 사람 빡치게, 응? 항상 정신머리를 붙들고 있어야 돼. 나처럼 정신 놓고 살면 안 돼요. 어허허허. 이게 더 더럽나? 그냥 해. 또 그리기 싫어. 내 기분도 이해해달라고. 그냥 너희들이 맞췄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에라이. 그치? 자, 여기 무게중심이 있고, 중심에서 이쪽으로 쏴. 그리고 OG 벡터의 OG의 수직으로 벡터를 3분을 긋고 요걸 H라고 한대요. 뭐 됐네. 다음과 같이 사면체 OABC에서 OAB와 AC, CAB가 만나는 CAB는 정삼각형이래. OAB, CAB. 밑면과 이쪽 면이 정삼각형이라고 하고, CAB가 이루는 이면각이 60도다. OA, OB, OC 벡터를 각각 A, B, C 벡터라고 할 때 OH 벡터를 찾으래. <clears throat> OH 벡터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일단 내가 단면을 좀 그려볼게. 단면. 내가 단면 되게 좋아하잖아? 뭘 그릴 거냐면 요 빨간 라인으로 돼서 OC의 빨간 점 이렇게 O, C에 화면이 삐뚤어졌네. 아, 졸려요. 얘 M이라 그럴게. 그리고 여기서 뭐 무게중심이 2대1 뭐 어쩌고 저쩌고 할 거 아니야. G 이렇게 쓰고, 여기서 이렇게 말도 안 되지만 얘가 직각으로 쓰고, 이게 H다. OH 벡터만 찾으면 되네. 뭘로 찾는 게 좋을까? 아유, 뭐 여기가 60도라고 하고, 한 변의 길이 자체를 주질 않았죠? 얼마로 잡을래? 삼각형 ABC와, 그러니까 요 한 변의 길이를 우리 2로 잡자. 그냥 편의상. 그러면 이 CM이 정삼각형 높이니까 루트 3. 여기도 루트 3이 나올 거예요. OM도 정삼각형 높이니까. 그치? 근데 여기가 60도래. 근데 이등변이잖아. 그럼 여기도 루트 3이네. 애초에 얘가 정삼각형이네요. 그치? 아, そうですか. 자, 그러면 이 정삼각형의 무게중심을 G는 2대1 내분점이잖아. 2대 2대 1. 내가 이제 가끔가다 쓰는 시소 뭐시기 쓰고 싶은데 얜 시소로 풀릴 것 같지는 않고 <coughs> 시소로 풀릴 수가 없는 구조고, 그냥 가자. 우리 요만큼을 t, 요만큼을 1-t라 그래서 봐봐요. OH 벡터랑 내분 벡터를 활용하면 1-t의 OG 벡터 더하기 t의 OC 벡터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 t 값을 정확하게 찾아주는 게 이제 목적이 되겠지? 정확하게 찾아주는 게 뭐 쓸만한 게 있나 모르겠네. T값만 찾으면 되는데 도형 분석을 좀 너무 작게 그려서 아래다 하나 더 그려서 해볼게요. 정삼각형이니까 어차피 부담 갖지 말자고. 부담은 나만 갖고 있는 거지, 그치? 아이 귀찮아. 하나, 둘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쏘면 좀 그럴싸해졌어. 여기가 60도. 한 변의 길이 루트 3이니까 우린 B만 알면 돼. 그래서 여기선 한 변의 길이를 좀 더 쉽게 잡자고. 그냥 3으로 잡자. 3, 3, 여기는 2, 여기는 1. 그치? 정확한 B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 이 CG 길이를 코사인 제2법칙으로 찾을 수가 있거든.
CG 길이. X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2AB 코사인 60도 2분의 1. 착착착 빼면은 10에서 3 빼면 7이네. 아, 루트 7 나와요. 좀 귀찮지만 뭐 조금 귀찮은 정도가 아닌데? 그치? 별로 귀찮을 게 없구나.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한다고 생각을 해봐. 얘가 높이잖아, 그치? 높이를 찾아서 피타고라스 쓰면 되니까. 일단 루트 7 곱하기 h가 2분의 1, 루트 7 곱하기 h가, 그치? 2분의 1 ab 사인 60도 때리면 되잖아. 2분의 1 3 곱하기 2 사인 60도 2분의 루트 3. 그럼 우리 2분의 1 없애주고 h라는 값은 루트 7분의 3 루트 3이 된대요. 그러면 여기를 찾아보자고. 요거 4에서 7분의 27을 빼면 된대. 3 루트 3의 제곱은 27이니까 그럼 7분의 1이네. 28, 그치? 아, 그럼 얘가 루트 7분의 1이야. 어이구, 루트 7분의 1. 그러면 요 길이는 상당히 귀찮네. 7, 루트 7 마이너스 루트 7분의 1이잖아, 그치? 얘는 7분의 7 루트 7인, 7분의 루트 7이니까 7분의 6 루트 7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7분의 루트 7이고. 아, 1대 6이다 이거지. 1대 6. 1대 6이다. 여기다 1대 6. t가 1인 거잖아. 아, t가 7분의 1인 거지. 7분의 1. 7분의 1. 그치? 7분의 1을 집어넣으면은 7분의 6 OG 벡터 더하기 7분의 1 OC 벡터. 됐죠? 분석만 잘했으면 이제 끝나는 거지. 자, 우리 OG 벡터 찾아보면 OG 벡터는 밑면의 무게중심이야. 그럼 밑면은 OA 벡터랑 OB 벡터의 3분의 1 해주면 돼요. 3분의 1 A 벡터 더하기 B 벡터. 왜 이게 모르나, 이걸 모르고 있으면 자기들은 벡터 공부 다시 하고 와야지, 그치? 그 다음에 OC 벡터는 그냥 C 벡터니까요. 여기다 아유, 어디다 쓰냐? 이거 위에다 쓰자. 살짝 얹어서. 7분의 6에 3분의 1 A 벡터 더하기 3분의 1 B 벡터 더하기 7분의 1 C 벡터잖아, 그치? 개수만 다 더하는 거야. PQR 다 더하는 거야. 그러면 그냥 A, B, C라는 숫자 벡터에다가 그냥 숫자 1 넣어. 그럼 3분의 2 더 곱하기 7분의 6 곱하기 3분의 2 더하기 7분의 1인데 이렇게 하면 2, 7분의 4, 7분의 5가 나오네요. 그럼 7분의 5에 28을 곱하니까 답은 얼마지? 20, 4, 5, 20 나오겠네, 그치? 만약에 이 벡터 성분 표현이나 내분 벡터 공식을 몰라서 못 풀었다 그러면 벡터 공부 다시 하고 와야 돼. 내가 알기로 6월 모의고사에서 벡터가 안 나올 텐데 공부하고 와. 이런 거 공간 도형이나 이게 어려우면 기본 공부 다시 하고 와야 돼. 물론 그냥 문제 자체가 어려운 것도 있어. 아무리 기본 공부를 해도 어려운 문제가 어려운 건 있어. 그런 건 여기서 연습하면 되는데 이런 사소한 게 내분 벡터나, 그치? 이런 도형 분석은 그냥 해보면 돼. 이건 뭐 이걸 하려고 중학교 도형으로 들어갈 필요도 없고, 그치? 내가 뭐 깔끔하게 도형 분석 해낸 것 같지도 않고, 뭐 코사인 제곱칙도 쓰고, 뭐 삼각형 넓이 공식도 쓰고 했잖아. 별짓 다 했잖아, 그치? 그냥 이런 거는 그 자리에서 그냥 즉흥적으로 자네들이 더 빠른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을 하시면 되고, 기본적인 건 우리 알고 들어간다고 생각하자고. 나도 그런 생각으로 너희들한테 보라 그런 거니까. 알았죠? 그래서 우리 43번 문제가 끝이 났네요. 다음 문제에서 봅시다.